안경 렌즈의 광학적인 성능을 잘 나타내는 안경테가 당신한테 가장 이로운 안경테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그 모 브랜드에서 어, 안경 가짜를 어, 팔다가 소비자에게 어, 이렇게 적발됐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게 사실인가요?
예. 어, 유명 프랜차이즈에서 음, 판매된 가짜 명품 때문에 안경업계에서는 문제가 되고 있죠. 안경사들도 피해자일 경우도 있습니다. 어, 뭐냐면 어, 안경사 수십 년 경력의 안경사도 구분하지 못할 정도의 정교한 가짜가 나돌고 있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어, 그 안경원 원장님들도 어, 피해자다. 사실은 그렇게 큰 프랜차이즈에 많은 돈을 투자하고 하는데 가짜를 팔아서 안경원의 이미지를 먹칠하고 싶은 안경사는 한 명도 없을 겁니다. 근데 이제 어, 병행 수입이 합법임에도 불구하고 각 브랜드들이 한국에 직접 어, 법인을 설립하면서 어, 병행 수입이 상당히 어려워졌죠. 그리고 가격도 높고요. 협력업체가 가짜 명품을 어, 어, 유명 프랜차이즈 업체에 납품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게 법적인 문제가 돼서 이제 법정으로 비화될 조짐. 어, 여기서 어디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그분들한테 큰 피해가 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말씀은 못 드리는데, 가짜 명품이 유통되고 있다는 것은 이제 사실로 확인했죠. 어, 사실 유로화가 많이 올랐고요. 어, 명품은 국제 간의 거래 가격이 있습니다. 너무 저렴한 것은 어, 의심을 해봐야 되죠. 왜? 장사는 손해보고 팔지는 않으니까요. 그리고 어, 명품을 제가 이제 좋아하지는 않아요. 어, 한국인의 얼굴에 맞게 디자인된 것도 아니고 안경테가 한국인의 얼굴에 잘 맞게 디자인돼 안경 렌즈의 광학적 성능을 잘 살리는데, 음, 해외 명품 같은 경우는 한국인의 얼굴에 맞지 않는 게 많으니 안경테는 어, 전문 브랜드, 안경테 전문 브랜드를 선택하시는 게 소비자한테는 이로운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정식 에이전트인가 아닌가도 적절히 살펴보시고요. 안경사 원장님들도 모를 만큼 정교한 게 한국에서 수입하시는 분들이 속을 수도 있고, 해외에서 수입을 해오는데 해외 수입업자가 속일 수도 있고. 그래서 어, 이번 사건은 제가 보기에는 음, 유명 프랜차이즈 본부도 모르고 사서 그거에 대한 책임을 묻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안경원 사장님 대표님들도 너무 저렴한 제품이나 그런 것들은 한번 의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안경에 관련된 안경 전문 브랜드를 주력으로 삼고 있어요. 사실 전문 안경점에서 보면은 해외 명품이 안경 렌즈의 광학적 성능을 잘 나타내는 한국인의 신체 구조와 틀린 게 많아서 어, 별로 명품을 선호하고 있지는 않, 않기 때문에 판매 자체가 잘 안 되고 있죠. 예. 가짜를 구별하는 방법. 사실은 이십, 삼십 년 된 전문가도 구별하기 어려울 정도로 정교해졌죠. 자, 너무 싼 명품은 없습니다. 어, 국제 거래 가격이기 때문에 가격이 너무 싸면 일단 의심해 보시고요. 그리고 너무 브랜드의 명성에 기대지 말고 안경 렌즈의 광학성을 잘 살릴 수 있는 안경테. 싸다고 나쁜 거 아니고 비싸다고 항상 좋은 거 아닙니다. 내 얼굴에 맞는 안경테를 먼저 선택하십시오. 내가 명품 안경을 걸쳤다고 내가 명품이 되는 건 아니란 말이 있습니다. 어, 안경 렌즈의 광학적인 성능을 잘 나타내는 안경테가 당신한테 가장 이로운 안경테입니다. 예.